오늘 일 절 말씀을 보시면 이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기 위해서 군대를 소집합니다. 그리고 유다 땅 소고에 집결하게 되죠. 블레셋이 그 블레셋 영토가 아니고 이 유다 땅에, 유다 영토에 진을 쳤다라는 것 자체가 이미 블레셋이 이 이스라엘에 대해서 그 기선을 제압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유명한 그 블레셋의 장수 골리앗이 등장하게 되죠. 근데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읽어보시면 그 보통 때는 원래는 이렇게 설명해야 되잖아요. 블레셋의 군사가 몇만이 되고 또 그들이 가진 무기가 어떻고 또 그들의 병거가 얼마이더라, 이런, 이런 표현이 당, 당연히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오늘 본 말씀을 보시면 그런 내용이 안 나옵니다. 오히려 그런 것보다는 이 골리앗이 얼마나 대단한 장수인지를 사 절에서 칠 절 말씀을 보시면 자세히 묘사하고 있죠. 그의 키가 얼마나 큰지, 또 그가 쓴 청, 그 청동으로 만든 투구가 어떤 것이고, 또 청동 갑옷의 무게가 어떻게 되는지, 또 다리에도 그 각반을 대고 또 창이 어떤 것들을 어떤 것을 들고 나왔는지, 이런, 이런 것들을 자세히 쭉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설명의 결론이 뭐냐 하면, 이 골리앗은 사람이라고 보기에는 도무지 감당이 안 되는 엄청난 키에 그리고 어마어마한 무기를 들고 있는 이스라엘이 감당할 수 없는 장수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골리앗 한 명을 보고요, 이스라엘 모든 군대가 다 겁에 질리게 됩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겠지만 사울이 다른 사람들보다 어깨 위로 그 키가 이만큼 한자 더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걸 보고 사람들의 반응이 뭐냐 하면, 아, 이 사람은 우리의 왕이 될 만한 사람이다, 이런 반응이었던 것을 아마 다 기억하실 겁니다. 여러분, 키가 그만큼 커도 이스라엘 온 사람들의 마음을 다 사로잡을 정도였는데, 여러분 골리앗은 그 키가 여러분 이 본 말씀의 표현에 의하면 거의 삼 미터 가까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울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두려워 떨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오늘 우리가 읽은 단락의 마지막 부분이 이러하죠. 제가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것이 사울과 온 이스라엘 군, 군인들의 반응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 말씀의 결론이기도 하죠. 그리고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왜 이 사무엘서 기자가 이렇게 말씀을 쓰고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왜 골리앗의 모습에 대해서 이렇게 자세히 설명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골리앗을 보고 있는 이스라엘 군사들 그리고 사울 왕의 반응이 왜 이러한지를 우리는 짐작할 수 있게 되죠. 이런 이 본 말씀의 이 단락의 결론은 간단합니다. 골리앗은 사람이 이길 수 없는 존재라는 거죠.
도무지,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스라엘 군대가 만났던, 예를 들면 블레셋의 군인들이 몇만 명이라든지 병거가 얼마라든지 이런 것보다 골리앗 한 사람이 도무지 싸워서 이길 수 없어 보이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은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골리앗이 이스라엘과 사울왕 앞에 섰을 때, 아, 우리는 이 문제를 도무지 해결할 수 없겠구나 라고 하는 그 느낌, 그 생각, 그 감정을 여러분 이스라엘 군사들도 느꼈지만 이 말씀을 읽고 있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동일하게 느낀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 문제의 수가 많아서가 아니라 어떤 문제를 우리가 삶 가운데 만나게 됩니다. 근데 그 문제를 도무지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힘을 써도 어떤 능력을 다 동원한다 할지라도 다른 문제는 몰라도 이 문제만큼은 도무지 이길 수 없겠구나 라는 하는 그 문제를 우리가 만날 때가 있다라는 거죠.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라는 것을, 그리고 이어지는 본문도 저에게 말씀을 하고 있지만, 여러분 실은 저희가 십일 장 말씀을 읽고 있지만 블레셋과 싸워서 이겼던 사건이 바로 앞에 나옵니다. 그 내용이 어디에 나오냐면 사무엘상 십사 장과 십오 장 말씀에 나오고 있죠. 여러분, 그때 이 전쟁을 이길 수 있었던 방법이 하나였습니다. 그게 뭐였냐면, 여러분 그때도 이스라엘이 아, 우리 이 블레셋과 싸워서 이길 수 없겠구나 라고 하고 모두가 포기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여러분 그때 한 사람이 나서서 그 전쟁을 뒤집어 엎죠. 그게 누구였습니까? 사울의, 사울 왕의 아들 요나단이었잖아요. 모두가 이길 수 없다라고 했던 전쟁입니다. 근데 요나단이 이렇게 하죠. 자기의 무기를 든 자 한 명을 데리고 적진 한가운데 뛰어들어요. 그리고 거기에서 사울이 그들과 맞서 싸웁니다. 분명히 누가 보더라도 이길 수 없는 싸움이거든요. 근데 요나단은 이렇게 앞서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실 것이다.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사, 이 요나단의 믿음을 사무엘상 십사 장 육 절 말씀을 보시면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제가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요나단이 고백해요. 그리고 이 믿음을 가지고 적진에 뛰어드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나중에 또 보시겠지만 이 말씀은 다윗이 고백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린 것이 아니라, 무기에 달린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에 있다라는 것을 요나단이 선포하고 그 믿음을 가지고 적진에 뛰어드는 거죠. 여러분, 그리고 요나단이 거기에서 싸울 때 여러분 실제로는 엄청난 일을 한 건 아닙니다.
그러나 거기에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러분 블레셋 진영이 소동하게 되고, 여러분 그리고 거기에 두렵고 큰 떨림이 임하였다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요, 이길 수 없었던 그 싸움에 이스라엘은 이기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이 저에게 보여주는 거죠. 여러분 분명히 오늘 단락의 결론은 이스라엘과 사울이 두려워 떨고 있지만 여러분 그때 떠올려야 할 말씀이 바로 이거죠. 오늘 본 말씀까지 쭉 읽었다면, 그래, 요나단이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믿음으로 앞서 나가서 싸웠다면, 요나단과 같은 사람이 다시 등장할 수만 있다면 이스라엘이 이길 수 있지 않겠는가 하는 거죠. 여러분 그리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삶 가운데에서 블레셋과 같은 문제를, 이 골리앗과 같은 문제를 만날 때가 있거든요. 여러분 그럴 때 우리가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은 우리에게 강한 힘, 많은 수의 군사, 나를 도와줄 어떤 사람, 이런 어떤 능력이 아니라 여러분 떠올리는 것처럼 요나단의 그 강한 믿음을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은 대적을 만날 때 우리가 가진 전력 그리고 상대의 전력, 이것들을 비교하고 분석하기 이전에 상대의 전력과 하나님의 능력을 먼저 비교하는 거죠. 여러분 그리고 이걸 위해서 저에게 꼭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본 말씀은 골리앗의, 골리앗이 어떤 사람인지, 어떤 힘을 가진 사람인지, 그가 가진 무기와 갑옷이 어떤 것인지를 자세히 말씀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원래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골리앗의 능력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그러나 그 다음에 뭐가 나와야 되냐면 하나님이 어떠신 분인가를 쭉 나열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고 하나님은 천지를 만드신 분이시고 우리의 역사 가운데 우리를 버린 적이 없으시고 우리와 늘 함께 하셨고 그가 얼마나 대단한 분인지를 쭉 나열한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그러면 오늘 본 말씀의 결론이 모두가 두려워 떨었다라는 말씀으로 결론 지어지겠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을 겁니다. 오히려 그들 모두가 담대하게 힘을 내어서 블레셋과 맞서 싸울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저희는 우리 눈앞에 있는 골리앗의 힘을 분석하고 그것 때문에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계시는 그 하나님을 먼저 의지하고 그분이 어떤 분인가를 떠올리고 헤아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어려움들을 만날 때 우리의 문제를 먼저 바라보고 또 그것을 헤아리고 계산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계시는 그 하나님을 먼저 기억하고 떠올리고 바라고 소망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나는 그 어떤 블레셋, 어떤 골리앗이라 할지라도 능히 감당하며 이겨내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은 삶의 여러 문제들을 만납니다. 근데 그 문제들 가운데에서 이 골리앗과 같이 우리의 힘으로는 도무지 이길 수 없어 보이는 문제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길 수 없어 보일 때 이길 수 없어 보이는 그 문제가 아니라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늘 기억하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개인과 우리 가정에서도 이런 문제들을 만나고 또 저희 교회가 이런 문제들을 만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당면한 이 시대가 도무지 이겨, 이길 수 없어 보임을 고백하게 됩니다. 젊은 세대들이 교회를 떠나게 되고 또 사람들의 반응이 기독교를 향하여서 교회를 향하여서 결코 호의적이지 않습니다. 교회를 찾는 이들보다 교회를 떠나고자 하는 이들이 많은 세대를 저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럴 때 이 모든 문제들을 정확히 분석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하나님, 저희들, 저희와 함께 계시는 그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게 하시고 바라게 하시고 소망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니 하나님, 저희 교회 가운데 놀라운 일들을 행하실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소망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저희들의 믿음 없는 바를 기억하여 주셔서 저희들의 삶에 하나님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깨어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며 소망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어떤 일들을 만난다 할지라도 우리 인생의 어떤 골리앗을 만난다 할지라도 능히 감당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그리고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의 손에 온전히 의탁드립니다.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소망하며 이 모든 간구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